네, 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늘 사월 이십이일 토요일이죠. 오후 한 시 지나고 있는데요. 음, 제가 지금 또 저희 업무 중에 잠깐 시간을 내는 거라서 삼 분 스피치로 간단하게 여러분 인사드리려고 방송 켰습니다. 자, 뭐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laughs> 핵심이 구독과 좋아요는 아니고요. 네, 눌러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오만 이백 명 됐더라고요. 네, 또 구독자가 많이 붙는데요. 맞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어, 저희 채널만큼 여러분께 멘탈을 어, 심어주는 그런 방송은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저도 여러분과 같은 투자자의 한 사람이기 때문이죠. 자, 리플 가격 육백일 원입니다. 뭐 오백구십 원 밑까지 내려간 적이 있었죠. 오백팔십칠 점 오 원. 제가 필기는 하지 못합니다. 밑에 보이는 것처럼 오백팔십칠 점 오 원까지 어, 내려갔다가 아침 일곱 시, 여덟 시 좀 전에요. 그랬다가 지금 다시 육백 원대를 어, 회복하는 모습을 또 보이고 있네요. 어, 참고하시면 되고, 최근에 이러한 움직임은 코인베이스 씨이오 says exchange is preparing to go to court against the 에스이씨. 음, 어, 코인베이스가 에스이씨의 소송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문은 났었는데 이제 정식으로 준비를 하는 겁니다. 이제 어, 약 팔백사십오 일 정도간의 에스이씨의 음, 리플에 대한 무차별적인 공격, 뭐 얼마나 화려했는지, 그리고 리플, 우리 같은 리플 투자자들이 얼마나, 어, 괴로워했는지, 고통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냈는지 기억나시죠? 물론 시간이 지나면 그런 것도 다 나중에는 웃으면서 이야기할 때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만, 지금은 이제 거의 이제 끝물 무렵인데, 이때 어, 저 제가 생각했을 때도 뭔가 한 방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코인베이스 씨이오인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이제 새로운 결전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이런 게 이제 겉으로 봤을 때는 악재로 보일 수 있죠. 소송. 이렇게 일반인들도 이렇게 소송을 밥 먹듯이 이렇게 즐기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억울해서 뭔가를 풀기 위해서 그런 게 있는가 하면 또 그렇지 않고 그냥 막 남발하는 분들도 있죠. 근데 그런 게 좋아 보이진 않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잖아요. 그게 긍정적인 건 아니잖아요. 뭔가가 누군가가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무엇이냐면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송 걸리고 소송에 휘말리고 뭐, 어, 고소하고 기소장 날아가고 뭐 이런 게 긍정적이진 않습니다. 또 최근에 여러 가지 또 금융적인 이슈도 있었고, 그리고 나스닥 분위기도 좋지 않고 여러 가지 분위기가 아, 지금 이 리플을 포함한 전체 암호화폐판의 분위기를 좋지 않게 만들고 있는 건 사실인데요. 그래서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그럴 수 있겠습니다만 지금 리플의 가격은 아까 육백일 원이었죠. 많이 눌려 있습니다. 주말간에 또 어떤 움직임이 보일지는, 보여질지는 아, 또 더 지켜봐야지 또 알 수 있겠습니다만 칠십이 시간 동안 내리꽂았어요. 사흘 동안.
제가 생각할 때 늘 어, 어떤 장대 음봉이 하나 나왔을 때는 그 다음에 칠십이 시간 전후에 음, 움직임을 보면 그 향후의 흐름을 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 세력은 이번에는 하방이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리꽂아서 이거는 진짜 음, 아마 뭐 제가 다 보진 않았습니다만 댓글 막아놓은 채널도 많이 있을걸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댓글 막지 않거든요. 왜냐면 어, 울분을 토해야죠. 어디, 어디, 저희 채널 아니면 어디서 토하겠어요. 열심히 뭐 악플도 상관없고 여러분의 어, 느낀 소회 마음대로 적으세요. 어차피 저는 안, 안 봅니다. 볼 시간이 없어서 안 보는 거고 여러분 감상을 적으셔도 상관이 없는데 중요한 것은 코인베이스 씨이오가 지금 이렇게 리플이 눌려있고 리플을 포함한 전반적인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암호화폐가 눌려있는 판에 음, 한번 승부를 걸어보고자 하는 그런 취지가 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말씀까지 드리겠습니다. 자, 만약에 리플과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리플이 지고 에스이씨가 이길 것이라는 것이 확실시 된다면 코인베이스는 소송 걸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걸어봐야 또 질 겁니다. 왜냐하면 에스이씨와 리플과의 소송은 좋은 선례, 좋은 판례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코인베이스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대요. 소송을. 이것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건 저의 개인적인 소설이자 추측인데 아, 제가 언젠가 정보 피라미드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우리는 최하단에 있습니다. 피라미드의 정보. 근데 코인베이스 정도면은 미국 최고의 암호화폐 기업이기 때문에 분명히 들은 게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뭔가 확신이 있으니까 이렇게 소송 거는 겁니다. 쓸데없이 코인베이스가 지금 자금난입니다. 실적이 좋지 않잖아요. 리플 괜히 상장 폐지 SEC 말 듣고 상장 폐지 시켜서 수수료가 완전히 날아가 버렸잖아요. 수수료로 돈 버는, 돈 버는 곳이 암호화폐 거래소라는 건 다 알고 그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수, 당연히 수수료로 돈을 벌어야죠. 어, 그런 건 맞는데 리플이 날아가서 코인베이스가 지금 계속 어, 감축도 하고 여러 가지 지금 조, 좋지 않습니다. 근데 이런 분위기에서 소송 비용을 내면서까지 에스이씨를 밀어붙이려고 하는 것은 어떤 승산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에스이씨와 리플과의 관계에서 소송 정보전에서 분명히 리플의 우호적인 뭔가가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밀어붙이는 겁니다. 그냥 이 판에 그냥 그냥 속된 말로 아작 내버리고 싶은 겁니다. 코인베이스 입장에서는. 지금 SEC 게리 겐슬러를 아작 내고 싶은 사람 되게 많죠. 브라이언 암스트롱도 있고, 그리고 우리 리플의 씨이오인 브렛 갈링하우스도 있고, 그리고 일론 머스크도 있고, 지금 그러니까 되게 아작 내고 <laughs> 싶은 어? 그런 분들이 많다는 것은 인생을 잘못 살고 있다는 뜻입니다. 운 좋, 아니, 운 나쁘게 아니면 어떻게 뭐라 해야 될까요? 좀, 어, 이렇게 오해가 생겨서 그런 오해를, 오해에서 비롯된 그런 것이라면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되는데, 이 중간에, 아니, 이 주위에 이런 원수지간이 많다는 것은 인생 잘못 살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에스이씨의 의장은 인생을 잘못 살고 있다.
지금 육백 원까지 내려올 것까지는 없는데 세력들이 이러한 세력들로 하여금 이러한 빌미를 주게 한 이 SEC 의장은 이제는 어, 권선징악, 인과응보 이런 말이 어울릴 법한 그러한 퍼포먼스가 이제 주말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폭발적으로 가격 상승과 함께 같이 또 여러 가지 에스이씨를 곤혹스럽게 하는 그런 장면이 연출되기를 저 혼자 바랄까요? 여러분들 같이 바라주실래요? 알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고요. 어, 저는 한 세 시나 세 시 반쯤, 한 세 시 반쯤에 뵐 것 같네요. 네, 그때 또 뵙겠습니다. 스튜디오에서 뵙겠습니다.